우리가 지난번에 여러 가지 전도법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 찬양 예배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 전도 폭발 훈련에 대해서는 여러 주일 동안 제가 말씀을 전했고요. 그리고 또 지난번에 영상으로 보았는데요. 사영리에 대해서 우리가 영상으로 봤죠. 샌드아트로 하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나세요? 예, The Four 전도법이라고 한번 화면 띄워주실래요? 그 이 사영리고요. 또 하나 예, The Four 전도법 기억나시죠? 이 네 가지 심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하트, 사랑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한다 그랬어요. 나누기는. 근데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를 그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하나님과 인간이 나누어졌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는 더하기가 아니라 십자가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십자가로 나와 하나님을 다시금 연결해 주셔서 그 사랑을 경험케 하신다는 거죠. 마지막 물음표는 뭘까요? 그럼 이제 당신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당연히 내가 믿음으로 그것을 다시금 믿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주의 백성이 되고 천국 영생을 소유하는 것, 이것이 복음이죠. 그래서 The Four 전도법이라고 해서 이 네 가지 심벌, 사랑, 그 다음에 나누기, 십자가, 물음표, 이 네 가지만 내 머리에 딱 집어넣으면 내가 누구를 만나도 어떻게 해요? 예, 전도할 수 있고 복음 제시할 수 있다 하는 내용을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다리 전도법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전도법이 한 몇 개 정도 될까요? 지금 뭐 전도 폭발도 말씀드리고 사영리, 포전도법도 있고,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어요? 진돗개 전도법이라고? 예. 그 진돗개 전도법이라고 진돗개 전도왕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목사님이 되셨던데 그분이 막 이렇게 간증하러 다니는데 그 진돗개 전도법도 다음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진돗개 전도법은 한번 물면 안 논다. 그게 이제 진돗개 전도법이에요. 고구마 전도법은 뭘까요? 우리가 고구마 냄비에 넣고 삶을 때 익었나 안 익었나 젓가락으로 계속 찔러보잖아요. 그래서 그게 바로 고구마 전도법이에요. 그래서 한동안 고구마 전도법이 항상 유행이었어요.
한 사오십 가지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소개된 전도법. 여러분 혹시 몇 가지 알고 계세요? 예. 혹시 하나도 나 모르겠다 이런 분은 이 찬양 예배 빠지시면 안 됩니다. 잘 참여하셔서 이 전도법을 내가 잘 배워가지고, 뭐 사실 배우는 게 중요한 게, 배우는 게 중요하죠. 근데 배우고 끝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냐? 여러분 학생이 시험 공부 열심히 했는데 시험은 안 봐. 그럼 어떻게 돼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전도법을 잘 배워가지고 여러분 올해는 우리가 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가 전도하면서 우리 교회 전도의 동력이 다시금 일어나고 전도 부흥이 일어나는 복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아멘이 너무 약해요. 그렇게 되길 축복합니다. 예, 전도해야 되잖아요. 근데 목사님 어떻게 전도합니까? 저는 잘 못하는데요. 그래서 이 전도법에 대해서 우리가 잘 배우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면 결국 이런 전도법 저런 전도법 많지만 결국 보면 내용은 같아요. 그 원리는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원리를 내가 딱 알고 있으면 누구를 만나든 어디를 가든 어떤 상황이든 내가 복음 제시를 하고 전도할 수 있어요. 내가 오 분을 하든 십 분을 하든 한 시간을 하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다리 전도법에 대해서 같이 나눌 테니까 이번 주 다음 주 두 주에 걸쳐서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면 돼요. 원래 이 내용을 한 십삼 주 동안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줄여서 지금 하는 거예요. 지난번 전도 폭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 폭발도 육 개월 동안 하는 교육을 제가 찬양 예배 때 몇 번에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많이 도움과 참고가 될 줄 압니다. 전도법이 많은데 그 중에서 한국교회 가장 많이 소개된 전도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다리 전도법이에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다리 전도법. 뭐 브릿지 전도법이라고도 하고 백지 전도법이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그 다리 전도법에 대해서 함께 이제 나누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나눠드린 그 프린터물 있잖아요, 그렇죠? 이 프린터물 제가 좀 이따가 한번 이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 프린터물이 이 다리 전도법의 모든 내용을 한 장으로 다 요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만 알면 아, 이제 다리 전도법은 내가 이제 할 수 있, 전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방법으로. 그래서 여러분 잘 요거 없는 분 계세요? 뒤에 프린터가 있으니까 좀 나눠주시면 좋겠고요. 잘 갖고 계시면 됩니다. 먼저 오늘 이제 첫날이니까 다리 전도법의 개요에 대해서, 이 장점에 대해서 잠깐 나눠드릴게요. 여러 가지 전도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자, 다리 전도법이 아주 탁월한 장점이 있어요. 이게 뭐가 있나?
먼저 이 다리 전도법은요, 전도 그 대상자, 내가 누군가에 전도하려고 하잖아요. 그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전도하려고 하는데 그 전도 대상자를 집중시킬 수 있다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왜냐? 이 다리 전도법은요, 그냥 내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백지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이 그림을 그리면 어때요? 이제 시각적인 효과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 동화책 중에 보물섬이라는 아주 재미있는 동화책이 있죠. 영화로도 나온 그 보물섬을 쓴 그 칼 스티븐슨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보여줄 수 있는 것을 말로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보여줄 수 있으면 보여주는 게 최고의 교육이고 결과를 낳지, 아니 보여줄 수 있는데 왜 말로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마치 이 복음을 우리가 말로 전하지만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자리, 다리 전도법의 아주 장점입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아니 목사님 저는 잘 못 그리는데요, 그림을. 예, 못 그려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건 잘 그리고 못 그리고 상관이 없어요. 예, 짝대기만 그릴 줄 알면 누구나 이제 그릴 수 있는 그런 다리 전도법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표현력이 좀 약해서 좀 화술이 없어도 이 다리 전도법으로는 전도할 수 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전도하려면 또 말을 잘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내가 말을 좀 잘 못해도 이 다리 전도법으로 하면 쉽게 전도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다리 전도법은요, 이 상대방과, 그러니까 전도 대상자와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 전도법이에요. 대개 전도를 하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일방적으로 쫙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이제 상대방이 나한테 뭐 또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전도해봐. 그러면 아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다 말한 다음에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이제 그 사람 어떨까요? 마음이 좀 마음이 딱 닫힐 수도 있죠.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전도할 때 그 상대방이 나한테 반대 의견을 제시할 수가 있어요. 내가 나는 막 열심히 전도하는데 복음을 제시하는데 그쪽에서 갑자기 상대방에서 야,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는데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니? 말도 안 돼. 막 이렇게 또 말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나는 말하는데 이 사람이 아, 나 절에 다니니까 그만해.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이런 다양한 반대 의견을 어떻게 내가 그때 긴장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가? 그것도 제가 이 찬양 예배 시간에 같이 또 이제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하나 그렇게 같이 배움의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다리 전도법은 그냥 일방적으로 전도하는 그런 다른 전도법하고는 다르게 계속 질문을 하고 상대방에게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리 전도법은 대화를 합니다. 전도하는 사람하고. 그럼 어때요? 그 사람이 참여를 하는 거잖아요. 그냥 가만히 내가 말하는 거 이렇게 팔짱 끼고 듣는 거냐 아니라 나와 같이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한번 시연하고 또 말씀드리겠지만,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창조하셨어요. 그러는데 창조하셨는데 그것은 마치 창조하시고 오늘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읽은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인간이 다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마치 이것은 부모님과 자식의 관계와 비슷해요. 여러분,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 있어서 부모는 그 자식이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죠? 이렇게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뭐라고 말하겠어요? 열 명 중 여덟 명은 자식 잘, 잘 되는 거죠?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것처럼 부모님이 자식에게 가장 바라는 게 뭘까요? 그러면 당연히 부모들은 자식 잘 되는 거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대화를 하면서 이 전도를 하는 게 바로 이 다리 전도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리 전도법은 절대 일방적이지 않고 대화를 하면서 흥미를 불어일으킬 수 있고 집중하게 만든다 하는 것이 이 내용입니다. 오늘 이 다리 전도법은요, 함께 읽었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 이 다리 전도법의 원리예요. 그 이것의 말씀의 기준을, 기반을 두고 있는데, 오늘 일 장 이십칠 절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창조하셨다고요? 자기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인간을 사자처럼, 독수리처럼, 또는 아니면 악어처럼 여러분 이렇게 만들지 않고 왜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자기 하나님의 형상처럼 우리를 만드셨을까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서로 교제하기 위해서, 서로 대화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계속 인간은 어때요? 하나님과 대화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아담과 하나님이 대화를 하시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대화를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를 합니다. 보면은 다 하나님과 대화를 해요. 다윗도 하나님과 대화를 하죠. 성경에 보면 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은 여러분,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과 대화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예, 해야 되죠? 근데 지금 대화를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 이제 한 두 분은 하고 계시고 나머지는 예. 하나님과 대화하는 게 정상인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과 대화하고 교제하기 위해서 만드셨는데, 아니, 난 하나님과 대화하기 싫어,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자고 일어나면 혹시 내 모습이 무슨 곰으로 바뀔 수도 있고요, 뭐 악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 네가 대화하기 싫어? 알았어. 그럼 내가 다른 모습으로 바꿔줄게. 바퀴벌레로 바꾸면 어떡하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왜? 서로 대화하고 교제하기 위해서. 근데 이 다리 전도법이 뭐라고요? 대화하면서 질문하면서 다리 전도법이 진행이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의 전도법은 좀 일방적이에요. 근데 여러분, 일방적으로 강의하거나 설명하거나 메시지를 전할 때 사람들은요, 이상하게 자연스럽게 거부하려고 하는 디엔에이가 있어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고 그죠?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일방적으로 계속 듣기만 하면 이상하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그것을 거부한다는 거예요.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목사님 설교도 어때요? 지금 질문하는 분 없잖아요. 그렇죠? 설교할 때 질문하십니까? <laughs> 설교 한참 하고 있는데 목사님 이러면 어떻게 돼요? 예, 저희 교회는 그런 분이 안 계신데 옛날에 그런 분이 계셨어요. 약간 이분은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시는 분인데 실제로 설교 시간에 손 들고 질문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래서 다른 분들을 위해 예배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이제 그렇게 했던 적이 있는데 설교는 일방적이거든요. 선포니까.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은 일방적으로 설명을 듣거나 이런 메시지를 들을 때 그냥 거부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목사님 말씀 설교를 들을 때 그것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듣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아니면 앉아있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자꾸 나가는 거예요. 아니면 앉아는 있지만 핸드폰을 보거나 딴 생각을 합니다. 마음의 문을 탁탁 귀를 닫아버리거든요. 근데 이 시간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 나에게 말씀하신다. 그냥 그렇게 내가 믿는 거예요. 아니면 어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까? 말씀을 듣겠어요. 그러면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꼭 필요한, 또 깨닫게 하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음성을 들을 때 여러분 거기에 능력이 있고 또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그 재미있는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집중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재미있는 얘기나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은 그때뿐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좀 재미가 없을 수 있고 지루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받으면 여러분, 그 말씀이 내 안에 간직되어 있을 때 마치 땅에다가 씨앗을 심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계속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어느 날 딱 보니까 싹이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어느 순간에 보면 내가 간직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히고 거대한 나무가 되어가지고 나를 꼭 지켜주는 여러분 그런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 나의 말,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다리 전도법은 대화를 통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이 다리 전도법은요, 논리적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리고 일관성이 있어요. 여러분, 이 프린터물 한번 잠깐만 보세요. 이거 한번 잠깐 보시면 딱 보세요. 그럼 뭔가 좀 논리적이죠. 뭐 정신없어 보이긴 하지만 여기 이제 성경 구절을 써가지고 좀 그런 거고, 원래는 이 성경 구절은 그냥 뭐 쓰는 게 아닌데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라고 이제 이렇게 써놓은 거고요. 딱 보면은 되게 딱 정리가 되어 있죠. 왼쪽 좌우 다 이렇게 정리가 딱딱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다리 전도법은 논리적으로 전개가 되고 일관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연령층에게 전도할 수 있는 방법. 뭐 많이 배운 거나 못 배운 사람, 뭐 어른이나 아이들 상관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어디서나 전도할 수 있는 그 방법이 바로 이 다리 전도법이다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다리 전도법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유익이 있고 또 우리에게 그 복음을 전하기 아주 쉬운 그런 이제 도움이 되는데요. 그 이 다리 전도법을 제가 오늘은 이제 약간 앞부분만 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에는 더 살을 붙여가지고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종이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원래 이 종이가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원래 이게 백지여야 돼요. 내가 전도하는 사람한테 이 종이를 딱 보여주면서 전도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 이해하시라고 정리되어 있는 걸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 복음 전하고 예수 믿으라고 하는 사람들 이걸 딱 갖다 주면 그 사람이 이게 뭐야 하고 좀 거부감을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백지를 준비하는 거예요. 백지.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 백지. 근데 이 백지를 갖다 어떻게 하냐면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한번 다 들어보세요. 예. 다 갖고 계시죠? 이 백지를 어떻게 하냐면 제가 하는 대로 해보시면 됩니다. 가운데를 이렇게 한번 접어보시면 됩니다. 한번 접어보세요. 전도할 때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딱 접어보세요. 가운데 딱 접는 겁니다. 세로로 접으시면 돼요. 세로로 접으셨죠? 예. 세로로 접었는데, 세로로 접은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한 번 더 접는데, 한 번 더 접는데 완전히 접지 마시고 반만 접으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반만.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할 거고 오늘 간단하게 해봅니다. 이렇게 반만 접으시라고요. 아까는 완전히 접었죠? 그 다음에 이제 반만 접으세요. 접어보셨죠? 그 다음에 반만 접었죠? 반만 접은 다음에 예, 반 접으셨죠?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펴보세요. 완전 확 피지 말고 이렇게 접어 펴보세요. 그래서 이제 완전 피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접힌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맨 처음에는 반을 접고 그 다음에는 중간까지만 접어요. 그 다음에 이걸 살짝 핍니다. 살짝 피면 가운데가 접혀 있어요. 이걸 완전히 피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나중에고, 처음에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여기다 그림을 그립니다. 어떤 그림을 그리냐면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맨 위에 보면 까만 줄이 쫙 거 있어요. 그래서 왼쪽에는 인간이라고 쓰고요, 오른쪽에는 하나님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아까 창세기 일 장 삼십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리고 이십팔 절 말씀처럼 복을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찍 짝대기를 긋고 인간이라고 쓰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볼펜으로 써보는 거예요. 이거 다음 주에 해볼 겁니다. 오늘은 제가 설명만 드리고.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마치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시고 복 주시는 것은 부모가 자식을 대하는 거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모는 자식이 어떻게 되기를 원한다고요? 잘 되기를 원하잖아요. 이 잘 되기를 원한다는 것은요, 어찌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잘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뭐예요? 부모는 자식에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어떤 하기를 원하냐? 부모에게 자식이 효도하기를 원하잖아요. 그게 바로 부모와 자식의 좋은 관계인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자식이 잘 되길 바라잖아요. 공부도 잘하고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직장 다니고 잘 살고 행복하고 돈 벌고 잘 되길 원하죠. 이 땅에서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그러한 뜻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까지가 첫 번째 이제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제 앞에 사람 전도하는 사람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면 그 사람도 그것을 잘 이해를 하겠죠. 왜 좋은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셔서 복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갖고 이 땅에서 행복하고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모든 부모는 자식이 잘 되고 행복하고 좋은 관계를 갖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근데 자식이 어떻게 해요? 때로는 자식이 반항을 하거나 불순종을 합니다. 그것을 세상에서 뭐라고 해요? 불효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마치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불순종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짝대기를 쭉 밑에를 걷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분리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지난번에 더포 전도법하고 이제 연결이 돼요. 하나님과 인간이 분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펴보세요. 딱 피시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제 십자가가 그려져 있지만 원래 십자가를 나중에 그리는 거예요. 인간은 왼쪽, 오른쪽은 하나님. 그 사이에 큰 간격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뭐예요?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그 불순종. 성경에서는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 죄라고 말해요. 세상에서는 그것을 불효라고 말하지만 성경에서는 그것을 죄라고 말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인간의 그 관계가 파괴가 되고 그렇게 이러한 큰 골이 생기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간격 있죠? 이 간격을 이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류가 시작된 이후 지금까지 인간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옛날에 이 붙어 있었던 이 관계로 하나님께 가려고 해요. 어떤 방법으로요? 때로는 선행으로, 때로는 도덕으로, 때로는 교육으로, 때로는 종교로 끊임없이 하나님께 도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어때요? 헛수고이죠. 절대 죄인이 하나님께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간격을 이어주는 게 뭐예요? 바로 십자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치 인간과 하나님과 큰 간격이 생긴 이곳에 십자가 다리를 놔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리 전도법이에요. 그러면 인간은 어떻게 해요? 이쪽에서 그 십자가 다리를 건너서 하나님 쪽으로 가겠죠. 그러면서 또 질문을 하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은 지금 왼쪽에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쪽이, 하나님이 계신 오른쪽에 가까우세요? 아니면 중간쯤에 계세요? 어디쯤 가고 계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면서 계속 전도 대상자와 같이 대화하고 이야기하면서 복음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이 내용을, 복음의 내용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 듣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허락하신 그 풍성한 이 땅에서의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면서 그분에게 영접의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함께 영접 기도하고 그분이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된 게 다리 전도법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사영리나 뭐 전도 폭발도 마찬가지고요. 이 모든 그 전도법의 원리가 사실 다 일맥상통하죠. 예, 복음 전하고 그분에게 도전하고 그분이 예수님 영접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다리 전도법 요 내용을 이제 성경책에 딱 꼽아 놓으세요. <laughs> 꼽아 놓으시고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요 내용을, 내용을 그땐 제가 백지를 드릴 거예요. 그럼 거기다가 이제 내가 실제로 볼펜으로 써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집에서도 직장에서도 아니면 친구를 만났을 때 내가 이 다리 전도법으로 한번 전도를 해보는 거예요. 뭐 믿는 사람도 상관없습니다. 이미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다녀도 여러분 이것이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복음 제시하는 거잖아요. 확실한 복음의 구조를 가르쳐주는 거기 때문에 믿는 사람도 다시금 확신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다리 전도법을 잘 배워가지고 여러분 전도하고, 또 여러분 우리가 보면 전도할 때 어때요? 내 믿음이 내 믿음이 더 견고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다리 전도법 잘 숙지하고 잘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